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 오늘 저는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러 왔는데요. 제 뒤에 있는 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81세대로 이루어진 이 아파트는 단지가 엄청 크진 않지만요, 그래도 꽤 가구수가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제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경비실, 양방향으로 이렇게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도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단지 안으로 들어가서 간단한 설명 조금 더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단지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봤는데요. 지금 주차장, 1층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하 주차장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81세대 중에 주차 라인 그려진 곳만 88대이기 때문에요, 여유롭게 주차하실 수 있고 주차 라인 그려지지 않은 곳에 이면 주차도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여기 역곡역까지 도보 10분이고요. 온수역까지도 도보권 이내기 때문에 여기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호선, 7호선 이용하시는 분들, 그다음 서울 쪽에서 집 보시다가 너무 금액대가 비싸신 분들 넘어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도보 5분 이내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기 때문에 통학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양방향 주차장만 잠깐 보여드리고 바로 올라가서 25평 내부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양방향형 램프식 주차장입니다. 뭐 리프트식이라고 해갖고 차 갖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냥 차 갖고 그냥 바로 내려가시면 되는 램프형 주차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양방향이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이렇게 올라오시거나 내려가시거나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25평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25평형 내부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을 딱 이렇게 문을 여시게 되면은 집안이 바로 보이지 않는 꺾여 있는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집이 보이지 않는 것도 장점인 것 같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총 4칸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하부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 깔끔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앞쪽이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막히지 않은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층으로 올라간다면 조금 더 개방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정남향 건물이고 앞쪽에 우리 집 주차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막힐 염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을 채택을 했고 메인 등을 통해서 집안 곳곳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TV 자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와 있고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4인 이상의 소파가 들어가는 큼지막한 크기의 소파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다음은 거실 앞쪽에 위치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모습인데요. 제가 지금 가운데 서 있는 이것이 식탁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4인용 식탁 이렇게 놓고 나서도 충분히 여유롭게 쓰실 수 있고, 뒤쪽으로 만약에 냉장고가 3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쪽에 하나 더 추가하시고 나머지 2대는 여기다 넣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25평형답지 않게 거실과 주방이 꽤나 널찍하게 나온 모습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각 방 모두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 안쪽으로는 기역자형 기본형 구조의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상하부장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조금 수납 부족하시다면 옆쪽에 위치한 공간에다가 추가적으로 수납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바로 옆에 위치한 베란다인데요. 여기 이제 통상 세탁실로 많이 꾸미시는 공간입니다. 여기다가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게 양쪽에 수전 다 빼놨고요. 만약에 세탁기를 뭐 다른 데 두신다면 여기 주방 팬트리로 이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11자 정도 나오는 방 사이즈고요. 요즘 유행하는 타입에 맞게 안방 옆에 베란다가 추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금 주방 옆에서 보셨던 베란다 공간에 세탁기 놓지 않으시면 이쪽에다 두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안방도 마찬가지로 남향 쪽이라서 집이 따뜻한데 여기가 이제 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외기와의 온도를 효과적으로 차단시켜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작지가 않습니다. 안쪽에 제일 깊숙한 곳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 개별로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 두 번째 방임에도 불구하고 꽤 사이즈가 넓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한 10자 정도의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 집 주차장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막힐 염려가 없어서 채광이나 환기 이런 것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자녀방으로 제일 좋을 것 같은 방인데요. 옆쪽에 보이시다시피 붙박이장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방 크기 약 2.8m, 2.9m 정도 나오는 방 크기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안방이랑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도 특히 추천드리는 방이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는 3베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 방의 온도 조절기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변기까지 설치되어 있을 만큼 사이즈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과 마찬가지로 회색 톤의 타일에 깔끔한 톤의 인테리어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분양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3억 원대 후반부터 금액대에 있기 때문에 가격 접근성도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1세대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주변 분들이 계속 와서 계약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조합원 물건이기 때문에 어제 오픈을 했지만 이미 대부분의 물량이 완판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좋은 층, 좋은 구조 고르시고 싶으시다면은 이 영상 보시자마자 빨리 연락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찾아오시는 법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